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DONG GO입니다. 자, 지금은 또 제가 어디를 가고 있냐? 바로 레알 마드리드와 맨체스터 시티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산 티켓 가격은 저는 십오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현장 분위기와 이 경기장 느낌이 어떤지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와, 자리가 완전 꼭대기입니다. 꼭대기. 꼭대기 중에 꼭대기. 거의 낭떠러지 수준인데요, 여기는. 와, 지금 자리에 왔는데 여기 자리가 약간 살짝 잘려서 보입니다. 저쪽 자리에서 보면 아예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앉으면은 거의 운동장 반이 안 보이는데요.
The police and security.